시작하면 얼추 맞겠는데 우리도? 거기가 정식 시작한다 그러면 이게 한 15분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성공이니까 아마 5회 <laughs> 초에 세종한테 맞을 경우지? 혼자 잘해. 그냥 개인 플레이야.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장 내에 계시는 모든 부모님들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거리두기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도 경기력에 지장이 없는 한은 가급적이면 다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장 내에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거리두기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력에 지장이 없는 선수들도 가급적이면 전부 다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력에 지장 없는 선수들도 아래. 아.
다이어리도 마셔.
자, 지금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아, 이게 또 공에 맞으면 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자, 오늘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더그아웃은 1루고요. 세종 엔젤스는 3루, 일산 자이언츠의 초공입니다.
자, 지금 이제 Line up 들어가고요. <clears throat> 전 얼른 마실 거 준비하시고, 네, 지금 커피 한 잔 타 오시기 바랍니다. 자, 52분 라인업입니다. 뭐가? 자, 우선 목소리는 이겼습니다. 목소리는 조금 더, 저희가 목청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지난번에 바로 이 자리에서 대패를 한번 했었는데요. 세종 엔젤스와. 네, 오늘 설욕전입니다. 자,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경기 내용 중요합니다. 우리 이번에 동계훈련을 마치고 첫 번째 있는 공식 경기니까요. 서로 기량들을 점검하는 차원에서 연습 게임도 했었고 이제 실전입니다. 자, 제 목소리 들리고 있나요? 들리시면 댓글에 점이라도 하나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진아분이 점 감사합니다. 자, 점 2개요. 네, 좋습니다. 자, 이 이상 점은 안 받겠습니다. 아이고, 오셨어요. 네. 자, 진아분이 긴장하지 마세요. 그럼 진우도 긴장합니다.
자, 1번 타자 이정민 타석에 들어섰고요. 자, 제7회 순창군수배 유소년야구대회 꿈나무 청룡 시작하겠습니다. 자, 초구 맞겠습니다. 자, 초구 스트라이크. 자, 2구. 2구 볼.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3구 맞겠습니다. 자, 높은 볼. 잘 골랐고요. 자, 2볼 원 스트라이크. 자, 4구. 아, 좋아요. 히팅 타이밍이긴 했는데 볼이었죠. 2볼 2 스트라이크. 자, 2볼 2 스트라이크. 자, 5구째. 중요한 볼이에요. 자, 변화구 들어왔는데 잘 커트해냈어요. 네. 자, 2볼 2 스트라이크에서 6구째. 자, 툭 갖다 댄 볼. 3루 땅볼. 1루에 아웃. 자, 네, 볼카운트 몰렸을 때라도 자신 있게 해야 되는데 지금 갖다 대는 스윙이 나왔어요. 아쉽습니다. 네.
아, 쟤네들은 진짜 남들이 저기 돼.
자, 원아웃. 자, 2번 타자 김수겸. 자, 볼. <clears throat> 네. 지금 직구는 계속 뜨고 있고, <clears throat> 네, 좀 슬라이더하고 직구를 던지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2구. 자, 지금 슬라이더였는데 직구와 슬라이더 둘 다 제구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도와주면 안 됩니다. 자, 두 볼.
자, 3볼. 우와. 오케이. 자, 이게 망에 기대고 있어서 자, 3볼입니다. 3볼. 자, 3볼이고요. 굳이 스트라이크 아닌 거 도와줄 필요 없어요. 아, 그렇죠. 스트레이트 볼넷. 자, 첫 번째 출루입니다. 이거는 누구 거야 그러면? 하나 더 있는데? 아버님 거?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담 아버님.
아버님 주세요.
네.
자, 3번 타자 김승혁. 자, 주자 김승겸 선수 1루에 있고요. 아까 연습할 때 보니까 포수 어깨가 상당히 좋습니다. 맞네요. 시즌 첫 출루. 자, 타석의 김승혁. 자, 초구. 아, 좋아요. 자, 스트라이크는 저렇게 과감하게 돌려서 투입했어요. 다른 선수들도. 자, 노볼 원 스트라이크. 자, 2구. 아, 몸쪽에 꽉 찬 볼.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변화구 타이밍이고 주자는 뛸 타이밍이에요. 견제 들어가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견제를 던진다는 건 이제 변화구를 던질 거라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주자를 잡아놓고 마음 편하게 변화구를 던지려고 하니까 보시죠. 자, 3구. 아, 뺐어요. 아, 주자를 많이 신경 쓰고 있죠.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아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4구째. 백. 그렇죠.
선물랑 새싹이랑.
좋아요. 자, 한 발 더 나와도 돼요. 주자 충분히 백 가능합니다. 고! 자, 볼이고요. 오케이. 자, 주자 1루 보내놨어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아까 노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clears throat> 감독님과 그리고 투수와 코치 등등 계속해서 안 보이는 신경전을 벌이다가 결국엔 저희가 2루를 훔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 이제 쳐야 돼. 자, 빠졌어요. 주자 3루까지 가고요. 지금 뭔가 알 수 없는 볼을 던졌는데 직구도 변화구도 아닌지 손에서 빠진 것 같아요. 자, 풀카운트입니다. 풀카운트. 자, 주자 3루에 있고요. 첫 득점, 첫 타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파울. 나이스 커트예요. 나이스 커트. 몸쪽 꽉 찼는데 커트해냈어요. 자, 두 손가락만 짧게 잡아라. 결국엔 땅볼이라도 내서 3루 주자를 들어오게 만들자, 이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그쵸. 아쉽죠. 지금 투아웃이 돼버렸어요. 예, 이거 지금 땅볼이라도 냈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자, 4번 타자 김동윤. 자, 높은 볼, 초구 볼이었고요. 자, 주자 3루에 김수겸 선수 있고요. 투아웃. 4번 타자 김동윤. 자, 중심 타선이에요. 타점을 내줘야 된다. 자, 투볼. 자, 투볼 조금 쳐야 돼요. 자, 노려야 됩니다, 이번에. 자, 하나, 둘, 볼. 그렇지, 쓰리볼. 자, 쓰리볼이고요. 자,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쓰리볼 상황이니까. 자, 한번 보시죠. 자, 웨이팅. 좋습니다. 자, 지금은 웨이팅 사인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물망? 아, 여기 그렇네요. 이거 계속 말씀해 주세요. 네.
가볍게 치라는 얘기야.
자, 이게 자, 높은 볼. 네. 자, 지금 좀 나아졌나요? 네. 제가 지금 역광이라 제 화면이 잘 안 보여요. 네. 자, 5번 타자 김지오. 자, 2구고요. 주자 1, 3루. 자, 높은 볼. 자, 이렇게 지금 서드 쪽에도 그물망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 정도? 이게 베스트입니다. 한번 흔들리면 또 화면이 그렇게 되니까 말씀해 주세요. 자, 두 볼입니다. 자, 노려봐. 자, 3볼. 좋아요. 3볼. 자, 무리할 필요 없어요. 이게 투수 흔들릴 때. 자, 고의사고. 자, 주자 채웠고요. 자, 임채형 선수의 시즌 첫 만루 찬스가 왔습니다. 만루 찬스. 잠깐만, 이 만루 잘 잡아야 되는데. 자, 채영 아버님 계십니까? 아, 이거 잘 잡아야 되는데. 자, 보자. 자, 쳤습니다. 우익수 플라이 아웃. 우익수 플라이 아웃. 아, 우익수 플라이 아웃이네요. 이게 그 전에 점수를 냈어야 돼요. 아쉽네요. 이러면 오히려 분위기가 넘어가죠. 아쉽네요. 찬스를 살려줬어야 되는데. 자, 오늘 선발은 이정민 선수네요. 이정민.
아이고. 지금 아프리카 TV에서 공지가 하나 날라왔거든요. 테마형 스포츠 핫 이슈에 선정되었습니다. 건전한 방송 문화를 위해 규제 대상에 해당되는 방송은 선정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뭔가 선정이 됐대요. 테마형 스포츠 핫 이슈에. 그럼 뭐죠? 됐는데 뭐 없나? <laughs> 선정이 됐으면 1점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1점을 주세요. 1점을. 여하튼 이번에 아프리카 TV에서 우리 유소년 <clears throat> 이 대회에 적극적인 어떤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것 같고, 나름대로 이 방송용 시스템을 구축한다라는 후문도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이 야구 방송에 적합한 이 모듈이 개발이 돼서 더 좀 손쉽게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투수 이정민, 포수 김수겸, 1루수 김지오, 2루수 김성현, 3루수 임채형, 유격수 김동윤, 좌익수 이진우, 중견수 이서진, 우익수 김승혁. 자, 1회 말. 자, 초구부터 스트라이크. 네, 150km 찍네요. 초구부터. 자, 2구. <laughs> 변화구를 던졌는데 아주 스쳐서 맞았어요. 안 피하네요. 아쉽네요. 자, 이정민 선수 직구 좋을 때 굳이 변화구 던질 필요 없어요. 지금 지난번에도 변화구 비율이 많던데 직구가 충분히 힘이 있고, 네, 1번 타자가 배트이 늦을 정도로 힘이 좋았기 때문에 굳이 어렵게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지금 변화구를 던지는데, 자, 원볼 잡았다. 아, 아까비, 아까비. 자, 스트라이크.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까비. 자, 2루 도루했고요. 자, 노아웃 주자 2루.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정가운데 스트라이크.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인데, 아, 좀 변화구 던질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직구 던졌으면 좋겠어요. 과감하게. 직구 좋거든요, 지금. 그렇죠. 잘했어요. 지금 직구 던졌어요. 믿어야 돼요, 스스로를. 네. 우리 3번 타자 나왔습니다. 등치가 상당히 좋네요. 자, 3번 타자 초구. 나이스.